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Toocki 차량용 송풍구 거치대는 고정력이 뛰어나고 가격도 저렴하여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송풍구에 쉽게 설치 가능하며 휴대폰 탈부착이 간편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4위입니다. 옵시디언 부착 휴대폰 거치대는 레이 차량에 최적화된 디자인과 강력한 접착력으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360도 회전 가능해 시야 확보도 용이합니다. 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옵시디언 일체형 연장 마운트 차량용 송풍구형 핸드폰 거치대는 뛰어난 고정력과 조절 가능성 덕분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단하며 다양한 차량에 호환됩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신지모루 차량용 디스플레이 모니터 부착 거치대는 튼튼한 접착력과 편리한 각도 조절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휴대폰 내비게이션 사용이 용이해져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옵시디언 CT-H50 차량용 거치대는 레이 차량에 최적화된 디자인과 강력한 접착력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훌륭한 가성비로 강력 추천합니다.